이제 나온 거. 이제 여름용으로.
그러니까 디자인이 두 개예요?
디자인 하나.
안에 이너를 안 입으신 이유는?
아니, 시원하라고 나시 입었는데 안에 입으면 똑같이 덥잖아요. 반팔 입나 무슨.
근데 오늘 그렇게까지 더운 것 같진 않은데.
뭔 소리예요. 딱 봐도 습한데 지금 이제 여름 날씨 이제 다가오는데 좀 늦게 나왔어 심지어. 이너를 입는 사람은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던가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 저는 추위도 안 타고 몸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입지 않았습니다. 표정 뭐예요?
오, 진짜 멋져.
아, 표정, 표정 킹 받네. 아.
멋져가지고.
왜 입으세요?
아, 뭐가요, 약간.
물어봤거든요.
네.
네, 추위를 많이 타거나 부끄러움이 부끄러움이 많은 사람.
아, 부끄러운 거는 맞을 수 있다. 근데 저는 좀 약간 헐벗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안에 안 입으면? 그냥 뭐 하나 걸치고 있는 느낌? 그냥 수건 걸치고 있는 느낌?
약간
진짜 맞아. 재현이 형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다 그러네.
그러니까.
세컨 스킨이라 붙여줄까? 몸을 좀 부각시키고 싶나? 좋은 애들이니까 몸이 다.
네, 그럼 태진 선수도 제 말이 이상하긴 한데. <laughs>
말 좀 이상한데 이거? 이거 놀란데요.
이거 잘라야겠다.
아, 이거 잘라요. 아, 자르는 건 자르는 건 우리의 몫이니까. 아,
생각보다 여기가 너무 많이 파져 있어요. 여기. 여기가 맞아요.
그러긴 해요. 근데 사이즈가 난 왜 이렇게 크니? 아빠 옷, 아빠 옷 입은 것 같아. 네, 아빠. 또 놀린다. 또 놀려. 큠튜브 나 또 놀려. 와, 진짜. 프로필상 봐보세요. 몇으로 돼 있나? 또 놀리네, 놀려. 아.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이거 잘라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 기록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맨날 던졌었는데 뭔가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찬원 코치님이 씩, 씩씩하게 잘 던졌다고 다들 다 축하한다고 해주셔가지고. 아니요, 아직 못 받았어요. 재현이 형이 챙겨갔는데 모르겠어요. 어디 있지 않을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삼십 도루 축하드려요.
이미 다 이틀 지나가지고 감흥 없어가지고 축하 안, 안 해주셔도 돼요.
케이크라도 사올까요?
안 사왔어요? 와, 진짜 영혼 없다. 그러고
공 줬잖아요.
아, 그 장, 장난으로 주신 것 같은데 진짠가? 아, 근데 진짜라고 하기에는 공이 너무 더럽더라고요. 아, 찬우 형이 어? 너 기록이야? 축하해 이래, 이래가지고 어, 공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야, 달라 해 달라 해 이래. 아니 형 공을 받아요? 찬우 선생님이 던지려고 던질 준비하고 있는 거지. 아씨 몰라, 공은 필요 없겠지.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내 친 것도 아니고 내가 잡은 것도 아니고 근데 이 공이 약간 의미가 있나 했는데
공은 어디 가신 거예요? 혹시 그 공이?
버렸죠? 아니 더럽다니까요? 얼룩이 알록달록했어요 공이.
아, 알록달록했어요? 데뷔 첫 삼루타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너 형이 안 잡았으면
뭐지, 친 순간 저 파울인 줄 알았거든요. 어, 들어왔네 하고 엄청 빨리 뛰었는데 슬라이딩이 아니라 넘어진 거죠?
아, 나,
장난이고.
어.
근데 제가 왜 슬라이딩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진짜요?
그냥 엄청 집중을 한 것 같아가지고 영상 끝나고 영상 보니까 아, 그냥 뛰는 게 더 빨랐을 거랬는데
머리도 많이 자랐네요.
잘했죠.
그리고 잘랐죠?
잘랐죠. 감사합니다. 여기 있어요. 아직 튀어나와 있어요.
왜 빵꾸 났어요?
아, 이거 축구하다가 어렸을 때 축구는 그래서 안 맞는 것 같아요. 야구 했어야죠.
야구가 최고다. 네.
네, 저 최고. 아, 오늘 이겨야 되는데 일 좀 일 좀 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야근하겠다.
아, 그거 이겨야죠.
오늘 밤새서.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들이대고 출루 무선으로 연패 끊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정확히 십일 일 만에 열하루 만에 오늘 선발로 등판하고 있는 로젠버그 선수. 네. 가볍게 툭 갖다가 맞춘 타구 이루수 빠르게 일 루. 엄청 높은 존의 헛스윙, 배트가 그대로 따라나가고 마는 케이브 삼진 아웃입니다. 덮어치 못하면서 이형종에게 잡혔습니다. 두산의 일 회 초 공격은 삼자 범퇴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타구, 오른쪽 계속합니다. 계속합니다. 이 타구가 이 타구가 넘어갔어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첫 타석에서 홈런포 연히트를 가동하면서 팀에 또 한 번의 선취점 남기고 있는 최주환입니다. 빗맞은 땅볼 타구가 투수 정면 가면서 원아웃입니다. 이 타구는 거의 천장 위까지 올라갔다가 잡힙니다. 투아웃. 일루 아웃이에요.
바깥쪽 로킹 삼진. 초구를 걷어올렸는데 이 타구가 왼쪽에 이형종의 머리 위에 떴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이닝을 마치고 있는 키움히어로즈.
로젠버그 선수 정말 눈부신 피칭을 오늘 보여줬네요.
예, 오늘 칠과 삼분의 일 이닝 세 개의 볼넷 피안타 하나, 다섯 개의 탈삼진, 백한 개의 투구수 속에서 단 한 점도 내주지 않는 오늘 본인 역할, 기대 이상의 역할을 해줬고, 주승우가 직접 주워들고 투아웃. 이야기가 조금 높 생각이 좀 있어요. 네. 던져 막아놓고 오, 잡았어요. 이렇게 이닝 종료! 오늘 경기 운명의 시간이 거의 다가왔습니다. 끝에 맞는 강승호 스윙 들어가! 드디어 키움이 기나긴 아픔의 순간을 딛고 드디어 승리의 맛을 보고 있는 키움.
고생 많이 했어요.
오늘 일 좀 하세요 오늘.
Nice to meet you 한번 해줘. My name is 해야지.
My name is Roy. My name is Roy.
오.
It's hard because you know I shouldn't be in a three one. I put myself in that position where you know if you're ahead
찍지 마요. 아. 아, 즐거운데 진짜. 아.